문재인이 돌 보고 금이라고 그러면은 그건 그날부터 금이죠. 반대로 금을 보고 돌이라고 하면 그날부터 그 금도 돌이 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짬뽕인입니다. 여러분들, 사람이 살다 보면은 뭔가 다들 자신만의 기준을 갖고 인생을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게 도덕적인 기준이 됐던 아니면 가치관의 기준이 됐던 아니면 사상과 이념의 기준이 됐던 모두 자신들만의 그 기준을 갖고 살아갑니다. 물론 살다 보면은 큰 일을 당해서 그런 기준이 약간 바뀔 때는 있어요. 그 가치관이라든가 그런 게 약간 바뀔 때는 있는데 대체적으로 보편적인 사람들이 어느 정도 나이가 되고 그 기준이 확립하게 되면 그 기준에 맞춰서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 기준이 시시때때로 쉽게 말해서 지들 꼴리는 대로 막 바뀌는 사람들이 있어요. 쉽게 말해서 달면 삼키고 쓰면 뱉겠다는 거죠. 그런 사람들이 요즘 너무 자주 목격되고 있습니다. 악플 물 다 끓으면 냄비 타고 끝나요. 야 합류 후 친문에 시달린 이수정 교수. 자, 이분이에요, 이분. 이분 누군지 다 아시죠? 그것이 알고 싶다에 나오시는 그 범죄 심리학자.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죠. 항상 그 명쾌한 해설과 그 뭔가 간결하고 정확한 어조의 그 범죄 심리를 정확하게 말씀해 주시는 분이에요. 한번 내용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힘 재보궐선거 경선준비위원회에 합류한 이수정 경기대 범죄심리학과 교수가 16일 인생에서 2020년만큼 악플을 많이 받아본 적이 없었다. 댓글 내용이 합리적인 내용이면 깊이 반성하고 뭐든 바꿔보겠는데 개인사부터 시작해 틀린 정보를 마구 확대 재생산하는 악플이 많았다며 말했다. 더불어민주당이 지난 4월 총선을 앞두고 이탄희 판사 등과 함께 영입을 시도했으나 이 교수가 수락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다. 이때까지만 해도 여권에서 이 교수에 대해 호의적인 여론이 많았다. 이 교수가 국민의힘에 합류하자 온라인에서는 친문 네티즌을 중심으로 이 교수에 대해 도를 넘는 악플이 쏟아지고 있다. 친일파 X, 국회의원 하고 싶어 XX가 난 것 등의 사실과 다른 악플들에 달렸다. 더럽고 추하다. 생긴 대로 논다. 원래 보수 꼴통. 조만간 김문수, 김진태와 나란히 무대에 설 것이다. 범죄 심리학 전공인이 범죄 집단에 들어가나. 예, 지금 이 기사에 나왔듯이 이 양반 총선 때 더불어민주당에서 영입하려고 침을 질질 흘리던 사람이에요. 예? 왜? 인지도 좋지, 이미지 좋지. 예? 이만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게다가 전문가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비례대표로다는 딱이에요. 맞잖아요. 제가 볼 때 이 양반 비례대표로 나갔으면 무조건 100% 당선됐습니다. 하지만 이 교수가 국민의힘에 합류하자 지금 비난이 쏟아지고 있어요. 그 전까지만 해도 정말 잘하는 인사 영입이다 하면서 이 사람 엄청나게 빨았거든요.
예? 누가? 소위 말해서 대가리가 깨진 사람들이, 예? 대깨문들이 엄청나게 빨았단 말이에요. 자, 이런 사례가 이 교수만 있느냐? 아니죠. 아니죠. 우리가 다 잘 알고 있는 분들이 또 있습니다. 윤석열 인사청문회 마친 여야, 평가는 극과 극. 자, 작년 7월 9일자 기사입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총장의 청문회가, 인사청문회가 7월 8일 날 있었거든요. 그 다음에 나왔던 기사예요. 여당은 검찰개혁의 적임자라고 추켜 세운 반면 야당은 윤 후보자의 위증 논란을 지적하며 자진 사퇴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이인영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는 윤 후보자는 검찰 수장으로서 국민과 함께하는 검찰로 거듭나게 할 적임자. 금태섭 의원도 윤 후보자는 25년간 검사 생활을 하면서 검찰 내에서 검사로서 능력이 뛰어나고 처신이 큰 문제가 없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윤석열 총장도 저 당시만 해도 저렇게 물고 빨고 했습니다. 예, 저 이인영이가 지금은 뭐 통일부 장관이죠. 저 이인영이가 저렇게 빨아줬다고요. 예, 뿐만 아니라 친문 네티즌들이 엄청나게 빨았죠. 왜? 윤석열은 바로 자기네들이 원하는 문재인이가 지명한 사람이니까. 아, 뭐 문재인이는 절대적인 거잖아요. 저 사람들한테는. 예? 문재인이 돌 보고 금이라고 그러면은 그건 그날부터 금이죠. 예? 반대로 금을 보고 돌이라고 하면 그날부터 그 금도 돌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아주 맹신을 하고 있죠. 이제는 그 지지가 종교의 영역까지 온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윤 총장만 이런 더러운 대접을 받았냐? 또 있죠. 자, 바로 최재형 감사원장입니다. 문 새 감사원장 후보의 최재형 사법연수원장 지명. 이거는 2017년 12월 7일자 기사입니다. 공공부문 내의 불합리한 부분을 걷어내어 깨끗하고 바른 공직사회 신뢰받는 정부를 실현해 나갈 적임자로 기대합니다. 사법연수원 시절 거동불편한 동료를 업고 출퇴근. 예, 온갖 미담에 이 사람은 진정한 적임자, 이 사람이야말로 정치적 중립성을 갖고 감사원을 개혁할 수 있는 사람이다. 그런 취지로 이분을 굉장히 칭송했죠. 그래서 이분이 감사원장이 됐습니다. 하지만 탈원전 정책 등 여러 가지 사안에서 자신들의 생각과 반대로 가자. 지금은 어떻죠? 아주 대놓고 사퇴하라고 하죠. 예? 여권 관계자들이 대놓고 사퇴하라고 해요. 뿐만 아니라 가족들의 정치 성향을 갖고도 시비를 걸어요. 아니, 내가 감사원장이라고 해서, 예? 내 가족들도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되는 건가요? 아니잖아요. 감사원장도 따지고 보면 직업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만, 이분만 정치적 성향에 중립을 지키면 되는 거지. 예? 왜 가족들까지 들먹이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식으로 따지면, 예? 아유, 참.
그렇잖아요. 그런 식으로 따지면 안 걸릴 사람이 어디가 있냐고요. 자, 이 세 분 사건의 공통점이 있죠. 그 공통점이 뭔가요? 그렇죠. 이중잣대요. 이중잣대. 내로남불과 더불어 이 정권을 꿰뚫고 있는 뭔가 그 아이덴티티? 이거 없으면은 저쪽 사람들 아니죠. 기본적으로 이중잣대와 내로남불은 항상 장착을 해야 되는 기본 옵션인 것입니다. 예? 이러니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이분들이. 제가 영상 처음에 분명히 말씀드렸죠. 사람이 그런 기준은 쉽게 바뀌는 게 아니고 바뀌면 안 된다고요. 예? 하지만 이 사람들 보세요. 아니, 뭐가 달라졌냐고. 달라진 거 아무것도 없다니까요. 그 당시 이수정도 지금 이수정과 똑같고, 그 당시 윤석열도 지금 윤석열과 똑같고, 지금 최재형 감사원장과 똑같습니다. 근데 단지 자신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이지 않는다고 해서 이런 식으로 다 압력을 가하고 있는 겁니다. 예? 이게 바로 이 정권의 민낯이라고요. 이 문재인 정권의 민낯이라고요. 쉽게 말해 달면 삼키고 쓰면 뱉겠다는 거예요. 이러니 친문 지지자들이 지지율이 40%를 계속 유지하지요. 아마 정치권에 있지 않고 일반인이라 해도 그들 무리에서 삐딱선 타면은 바로 저렇게 사장되고 죽어버리는 거예요. 그게 두려워서 지지를 철회 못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렇잖아요. 이제는 이 친문, 소위 말하는 대깨문, 결국은 인양만들은 방법이 없어요. 나중 가서 대가리들이 다 몽창 깨져봐야 돼요. 대가리가 깨져봐서도 정말 지들이 말한 대로 대가리가 깨져도 문재인인가 한번 끝까지 한번 가봐야 됩니다. 아우, 답답합니다. 답답해. 이거 뭐 일일이 끌어다 앉혀놓고 알려줄 수도 없고. 자, 오늘 즐거운 주말인데 주말 잘 보내시고 지루하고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굉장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댓글 좀 많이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